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삼천삼백이십 호 제사 면 기사입니다. 사. 장애인권익지원협회 고양시지부 장애인 취약계층의 설명절 떡국 나눔. 지난 이십이일 일산 사. 장애인권익지원협회 고양시지부에서 제이 회 함께하면 아름다운 세상 설 명절 떡국 나눔 행사를 진행하였다. 행사는 고양축산농협이 후원했으며 고양축산농협 유한식 조합장, 이용우 국회의원, 김현아 국민의힘 고양시정 당협위원장, 이윤승 시의원이 나눔 행사에 함께 참여했다. 떡국 나눔 행사 대상자는 문촌마을 아홉 단지 천사십 세대, 일곱 단지 천사백 세대에 거주하는 독거노인, 장애인, 소외계층으로 구성된 영구임대주택 거주자들이다. 장애인권익지원협회에서는 약 칠 년 전부터 무료급식소와 쉼터를 꾸준히 운영하며 주민들에게 전달하며 소통해왔다. 권익지원협회는 오늘 같은 봉사로 주민들에게 함께 살아갈 힘을 주고 삶의 끈을 놓지 않도록 희망을 주는 것이 단체의 목표임을 밝혔다. 본격 행사에 앞서 봉사자들은 행사 시간 한참 전인 이른 아침부터 재료를 다듬고 손질했으며 떡국을 직접 만들고 포장했다. 떡국과 함께 귤, 김치 같은 밑반찬도 함께 준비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해 체온 측정 및 방역 단계 시행에도 만반을 기했으며 야속하게도 시계는 행사 시간을 향해 빠르게 다가가고 있었다. 열한 시가 되고 이용우 의원과 유한식 조합장의 축사로 행사가 시작되었고 행사 시작과 함께 많은 주민들이 빠르게 줄을 지었다. 추운 겨울이었지만 많은 주민들이 떡국을 받기 위해 몰렸고 봉사자들의 이마에는 땀방울이 송골송골 맺혔다. 이용우 의원과 행사에 참여한 관계자들 역시 어르신들의 손을 꼭 잡아드리며 따뜻한 온기를 전하였고 사람을 만나는 반가움에 눈물을 보이시는 어르신들도 계셨다. 한 시간이라는 시간은 십 분처럼 빠르게 흐르고 주민들은 떡국을 들고 집으로 발길을 돌렸다. 봉사자들은 오늘 봉사를 통해 소외된 취약계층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 있고 힘이 되었음에 감사함을 다시 전하였다. 장애인권익지원협회는 앞으로도 제삼 회, 제사 회 떡국 나눔 행사는 계속할 것이며 앞으로도 취약 소외계층을 지원할 수 있는 자리를 계속적으로 진행하겠다고 밝혔다. 고양시 무장애 관광지도 제작 배포. 고양시 시장 이재준 가 관광약자를 위해 무장애 편의시설 현황을 조사하고 그 결과물로 고양시 무장애 관광지도를 제작해 고양시 통합앱 F 수록 관내 관광정보센터와 발달 및 장애인가족지원센터 등에 배포했다고 십구일 밝혔다. 무장애 관광지도는 고양시 전역의 주요 관광지, 음식점, 숙박업소 등 휠체어 이동이 편리한 장소를 표시한 지도다. 고양시 통합앱 F 연계 모바일 콘텐츠와 종이 지도 리플릿 형태로 제작되었다. 고양시 통합앱 콘텐츠에는 백십사 개소, 종이 지도에는 예순 개소의 편의시설 정보가 픽토그램 형태로 담겨있다. 편의시설 정보는 일산장애인자립생활센터에서 장애인 당사자들이 직접 시설들을 모니터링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만들어졌다. 시는 이번 지도가 누구나 차별 제약 없이 즐길 수 있는 무장애 관광의 기반을 조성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시 관계자는 무장애 관광 지도를 통해 장애인, 어르신, 유모차 동반 가족 등 이동약자들이 더욱 편리하게 고양시를 관광하고 우리 시를 방문하는 모든 시민의 장애 인식이 개선되길 바란다고 전했다. 무장애 관광 지도는 고양시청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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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고이행 점 고 점 케이알 열린시정 행정자료실 메뉴에서 피디에프 파일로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다. 고양시 취약계층 이사비용 생필품 지원한다.
고양시 시장 이재준 가 취약계층의 주거환경 개선과 생활안정을 도모하기 위해 이사비용 및 생필품을 지원하는 고양희망보금자리 사업을 추진한다고 십팔 일 밝혔다. 고양희망보금자리 사업은 고양시 사회복지협의회, 고양희망나눔운동본부와 협업해 관내에 거주하는 국민기초수급자, 차상위계층, 기타 생활이 어려운 가구의 이사비용 및 생필품을 지원해주는 사업이다. 이사비 지원의 경우 고양시 일 년 이상 거주, 가구 전체 관내 전출입, 금융재산 오백만 원 이하의 삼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한 대상자는 가구당 최대 오십만 원의 이사실비를 지원받을 수 있다. 생필품 지원은 고양시 일 년 이상 거주자로 주거환경 개선에 꼭 필요한 물건을 구입할 능력이 없을 경우 가구당 최대 삼십만 원의 물품을 지원받을 수 있다. 단, 이사비용과 생필품은 중복 지원을 받을 수 없다. 고양희망보금자리 사업 신청은 관련 구비서류를 갖추어 관할동 행정복지센터에서 할 수 있다. 고양시 온라인 치매 인지교육으로 치매 환자 돕는다. 고양시 시장 이재준 일산동구보건소 치매안심센터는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관내 치매 어르신의 건강관리를 소홀하지 않도록 비대면 치매 인지교육을 시작한다고 이십일 일 밝혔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치매 노인의 감소된 신체활동, 인지활동, 사회교류는 치매의 진행 속도를 빠르게 가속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에 일산동구 치매안심센터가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도 치매 어르신들이 안심하고 활동할 수 있도록 비대면 인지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한다. 우선 월간 인지학습지를 배부한다. 매월 발행하는 인지학습지에는 기억력, 판단력, 언어능력, 문제 해결 능력 등 일상생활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적능력과 기억력을 강화하는 과제가 수록되어 있다. 월간은 희망하는 모든 관내 치매 노인에게 무료로 배부된다. 더불어 온라인 인지교육 기억을 가져다줌을 병행한다. 참여자들은 서로 소통하며 월간을 함께 공부하게 된다. 뿐만 아니라 운동치료, 원예치료, 미술치료를 온라인 화상회의 시스템, 줌을 통해 주 삼 회 진행한다. 모바일 기기 구비가 어려운 대상자에게는 태블릿 피씨를 무료로 대여해준다. 일산동구보건소 관계자는 코로나 십구 장기화로 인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치매 어르신과 치매 가족을 지원하기 위해 올해에도 더욱 활발한 치매 환자 쉼터, 인지교육 사업을 운영하겠다고 말했다. 인지학습지 월간과 온라인 인지교육 기억을 가져다줌 프로그램은 현재 참여 대상자를 모집 중이다. 일산동구 관내 치매 진단자라면 누구나 무료로 참여 가능하다. 기타 문의 사항은 일산동구보건소 치매안심센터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공삼일 팔공칠오 사팔오공 다시 일로 문의하면 된다. 코로나 한파에도 더 뜨거운 가평군 이웃사랑 온정, 온정. 코로나십구의 재확산에 밀려오는 겨울 한파로 많은 이들의 마음은 더 차갑게 얼어붙고 있다. 소외된 이웃들에 대한 따스한 관심도 이전과 같은 온기를 내기가 어려워진 게 현실이다. 모두가 어렵다고 하는 때에도 가평군에는 따스한 온풍, 온풍, 이 불어왔다. 많은 지역 주민과 관내 기업들이 어려운 이웃을 위해 써달라며 적극적으로 성금품을 기부하고 나서 소외된 이웃들의 가슴속에 따스한 마음을 보내주고 있다. 이를 통해 지난 한 해 가평군에는 성금 백십이 건 삼백오십이백만 원과 성품 오백오십사 건 사백오십육백만 원 등 총 육백육십육 건 팔백구백만 원의 성금품이 모였다. 흑호랑이의 해인 이천이십이 년에도 코로나십구 등 나쁜 일들을 이겨낼 따뜻한 손길은 계속되고 있다. 가평군은 군민의 마음과 정성이 모인 소중한 성금품은 주변의 어려운 이웃에게 배부하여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어 따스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이다.
가평군 관계자는 많은 주민들이 기존에 지속되던 취약계층 지원을 위한 연말 성금 전달만으로는 최근에 코로나 열아홉 장기화로 발생하고 있는 지역사회 문제 해결에 한계가 있다는 것을 절감하게 된 것 같다라면서 군민들이 모아주신 성금품은 꼭 필요한 분들에게 지원하여 복지사각지대까지 따뜻한 온기를 전해드리겠다고 말했다. 최천식 최순양 씨 부부, 어려운 이웃 수술비로 써달라며 과천시에 일천만 원 기부. 십칠일 과천시에 따르면 갈현동에 사는 최천식 씨, 최순향 씨 부부가 설 명절을 앞두고 어려운 이웃을 위해 써달라며 십 킬로그램 쌀 백 포, 기부금 일천만 원을 과천시에 전달했다. 특히 최 씨 부부는 이번에 전달한 기부금 일천만 원은 수술비가 없어 어려움을 겪는 이웃을 위해 써달라고 부탁했다. 이들 부부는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과천시에 매년 기부금을 전달해왔으며 이번 기부를 포함해 과천시에 기부금과 기부물품을 전달한 금액이 일억 칠천여만 원에 달한다. 과천시는 쌀은 각 동을 통해 취약계층에게 전달하고 일천만 원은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기탁하여 기부자의 의견에 따라 관내 기초생활수급자의 의료비 지원 등에 사용할 계획이다. 최순양 씨는 이날 전달식에서 후원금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잘 전달돼 요긴하게 쓰이길 바란다라고 말했다. 김종천 과천시장은 매년 꾸준하게 이웃 사랑을 실천해 주시는 두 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며 어려운 이웃에게 복지 자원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살피겠다고 말했다.